깜깜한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어둠 속에서도 희망과 미래의 길을 밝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산업기술을 연구 개발하여 구현하는 대한민국의 R&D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R&D를 통해 대한민국 산업의 발전과 성취를 이뤘고, 앞으로도 R&D는 혁신과 도전을 멈추지 않고 우리를 더 나은 미래로 이끌 것입니다. KEIT는 R&D를 기획, 평가, 관리하는 기관으로서 대한민국 산업기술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기업과 연구자들 곁에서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격변하는 글로벌 정세와 기술 패권 시대는 우리에게 새로운 혁신과 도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산업기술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주도하는 핵심 엔진입니다. KEIT가 산업기술이 주도하는 미래 혁신 성장의 촉진자가 되겠습니다. 먼저 전략산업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고 미래 혁신을 도모할 도전적인 R&D를 지원하여 세계를 선도할 새로운 핵심 기술을 확보하겠습니다. KEIT는 세계적 수준에서 경쟁하는 AI 반도체, 첨단 바이오, 미래 모빌리티 등 초격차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담대한 기술 혁신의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또한 혁신도전형 R&D는 신시장을 선점하고 파괴적 혁신을 추구하여 대한민국의 첨단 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것입니다. 세계적인 기후위기는 글로벌 산업의 거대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KEIT는 AI 자율제조의 혁신과 산업기술의 그린 디지털화를 통해 변화하는 세계의 흐름 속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R&D는 결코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바이오, 디지털 헬스, 재난안전 R&D를 지속적으로 지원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또한 R&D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민간이 이끌고 KEIT가 지원하는 R&D는 자유롭고 혁신적인 과제 기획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적 연구를 추구합니다. KEIT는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R&D가 지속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산업기술이 점차 중요해지는 세계화 시대 속에서 글로벌 R&D를 강화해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R&D 지원을 국내에만 국한하지 않고 첨단 분야의 국제공동 R&D 비중을 확대하여 선제적 핵심 기술 확보와 미래 대응 역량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술 협력 추진을 통해 전략적 차원의 국제협력 체계를 단단히 하고 글로벌 시장 속 우수한 국내 기업을 세계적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공급망에서 핵심이 되는 전략기술 개발 지원과 함께 공급망 위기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대한민국 경제의 회복 탄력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KEIT는 R&D 시스템에 인공지능을 접목하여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데이터 기반의 R&D 플랫폼 롬을 구축하여 KEIT가 보유한 데이터를 개방하고 연구자가 R&D 활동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KEIT의 R&D는 단순히 지원에 멈추지 않고 혁신 펀드, 혁신 대출 등 자금 투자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기업의 성장과 도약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KEIT는 기술 개발과 사업화까지의 모든 과정을 연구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기술 패권 경쟁 시대를 맞아 R&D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힙니다. 산업기술의 촉진자 KEIT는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는 길잡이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제나 밤하늘의 별들은 빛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 인류가 보고 있는 수많은 별들의 빛은 과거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KEIT가 주도하는 산업기술 R&D는 우리의 미래를 밝힐 대한민국 혁신의 빛이 될 것입니다. KEIT가 한 발 앞서 언제나 곁에 있겠습니다. KEIT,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